척박한 외계 행성을 방랑하는 무법자의 삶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름다운 행성 판도라를 누비는 나비족의 삶은 어떤가요? 중세 바그다드에서 비밀스러운 암살자의 길을 걷거나 아니면 고대 괴물들에게 맞서 싸우는 페르시아의 왕자가 되어볼 수도 있겠군요. 올해 그리고 내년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할 유비소프트의 대형 신작들이 줄줄이 그 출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스타워즈, 아바타, 어쌔신크리드, 저스트댄스, 디비전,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신작으로 돌아온 페르시아의 왕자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크루 시리즈의 후속작 더크루 모터페스트, 올여름 closed beta를 앞둔 스컬앤본즈, 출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엑스디파이언트까지 정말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신작과 업데이트 소식들이 이번 유비소프트 포워드 행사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라인업 아닌가요? 이번 유비클래스에서는 2023 유비소프트 포워드를 뜨겁게 달군 게임 소식들을 모두 한데 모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쌔신 크리드가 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광활한 open world RPG로 머나먼 여정을 떠났던 어쌔신이 다시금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암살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복귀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신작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 이야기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에서 여러분은 암살자 바심 이븐 이샤크가 되어 9세기 무렵에 바그다드로 떠나게 됩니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익숙한 이름일 듯한데요. 미라지에서 우리는 바로 그 바심의 젊은 시절로 떠나게 됩니다. 평범한 사내였던 바심이 암살자 로샨의 가르침 아래 마스터 어쌔신으로 거듭나는 이야기가 중세 바그다드를 무대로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쌔신 크리드 신작 미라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바로 파쿠르, 스텔스, 그리고 암살이죠. 이번에 공개된 미라지 플레이 영상에서는 오리지널 어쌔신 크리드를 연상케 하는 화려한 파쿠르 액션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개발진은 파쿠르 액션의 속도감을 구현하기 위해 많은 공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특히 에지오 트릴로지의 파쿠르 액션과 유니티의 섬세하고 다양한 모션들을 많이 참고했다고 밝힌 바 있죠. 어쌔신 크리드 특유의 정체성이라 할 만한 스텔스 플레이 요소 역시 크게 개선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급적 정면 돌파를 피하고 주변의 지형 지물이나 거리의 군중을 이용해 적으로부터 은밀하게 몸을 숨겨야만 합니다. 새로운 암살 스킬인 어쌔신 포커스 역시 눈에 띄는군요. 적에게 들키지 않고 스텔스 킬을 성공할 때마다 바심은 어쌔신 포커스에 사용할 수 있는 게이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게이지를 모아 어쌔신 포커스 스킬을 발동하게 되면 여러 명의 적들을 순식간에 쓸어버리는 막강한 암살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어쌔신 포커스의 위력 잠시 감상해보시죠.
암살자 바심 이븐 이샤크와 함께 써내려갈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오는 10월 12일 출시 예정입니다. 판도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지금껏 한 번도 공개된 적 없었던 판도라 행성의 서쪽 프론티어 서부입니다. 영화 아바타 1편 이후의 시간대를 배경으로 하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는 광활한 판도라 행성의 세계를 오픈 월드로 구현한 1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영화로만 볼 수 있던 판도라의 대자연을 1인칭 시점으로 탐험할 수 있다니 아바타 시리즈의 팬들에게 이보다 더 반가운 소식이 또 있을까요? 유비소프트는 전설적인 영화감독 제임스 카메론과 긴밀히 협업하여 서부 프론티어만의 독자적인 세계를 창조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렸을 적 인간들에게 납치당한 나비족의 시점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인간의 방식대로 교육받고 성장한 나비족 아이들은 악독한 초거대 기업 RDA에 의해 냉혹한 병기로 길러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영화 아바타 1편에서 벌어진 할렐루야산 전투로 인해 RDA가 대혼란에 빠지자 주인공은 긴급 냉동 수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15년 뒤 긴 잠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RDA 기지를 탈출하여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여러분은 판도라의 광활한 자연에 적응해가며 동족들에게 인정받고 더 나아가 RDA를 비롯한 악의 세력으로부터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해야만 합니다. 게임 속에서 여러분은 독특한 생태계를 갖춘 판도라의 여러 지역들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킹로루 숲의 울창한 열대우림을 헤쳐나가거나 하늘을 떠다니는 산에서 이크란과 유대를 맺고 판도라의 창공을 자유롭게 비행할 수도 있죠. 유목 부족인 제스의 신뢰를 얻은 뒤 다이어 호스를 길들여 드넓은 평원을 자유롭게 질주해볼 수도 있겠군요. 인간과 나비족 두 세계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라온 주인공은 두 종족의 전투 스타일을 모두 구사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나비족의 본능을 이용해 전장의 상황을 파악한 뒤 나비족의 무기인 장궁으로 멀리 있는 표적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인간의 무기인 돌격소총, 산탄총 혹은 로켓 발사기를 이용해 RDA의 기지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죠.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에서 여러분은 친구와 2인 온라인 협동 모드로 스토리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의 신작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는 2023년 12월 7일 발매될 예정이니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스타워즈 최초 오픈 월드 게임 스타워즈 아웃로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영화 제국의 역습과 제다이의 귀환 사이의 시간대를 배경으로 하는 스타워즈 아웃로는 은하계를 방랑하는 무법자 케이베스가 주인공인 외전격 작품입니다. 제다이가 주인공으로 등장하지 않은 최초의 스타워즈 게임이면서 동시에 스타워즈 최초 오픈 월드 게임으로도 주목을 받았던 이번 신작은 그동안 전세계 팬덤으로부터 엄청난 기대를 받아왔습니다. 스타워즈 아웃로는 은하계의 패권을 거머쥔 제국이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토샤라 행성 출신인 주인공 케이베스는 어리고 겁없는 무법자로서 그런 위험천만한 시대를 살아가는 인물 가운데 한 명이죠. 그녀는 현상금 사냥꾼뿐만 아니라 제국군으로부터도 쫓기는 신세입니다. 무시무시한 만달로어인들의 추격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제국군의 스타파이터와 격렬한 교전을 펼치며 필사의 탈출을 감행해야 합니다. 스타워즈의 오픈 월드 세계로 기나긴 여정을 떠나게 될 여러분은 새로운 출발을 꿈꾸는 무법자 케이베스가 되어 은하계 수많은 행성들을 탐험하게 되죠. 케이는 동료 닉스와 함께 곳곳에서 난폭한 적들과 맞닥뜨립니다. 때로는 어쌔신을 연상케 하는 은밀한 스텔스 플레이로 위험을 무릅쓰고 디비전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호쾌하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로 적들을 때려잡으며 open world RPG 특유의 대화 선택지를 통해 자신의 운명을 선택하는 등 스타워즈 아웃로는 지금껏 유비소프트 게임의 모든 특성들을 집대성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활한 오픈 월드로 펼쳐질 스타워즈의 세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어쩌면 디즈니와의 콜라보 최대의 결실이 될지도 모를 스타워즈 아웃로는 2024년에 게이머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저스트 댄스가 올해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K-팝 아티스트들이 사운드 트랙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저스트댄스 2024 에디션의 트랙 리스트에는 미국의 인기 팝스타 마일리 사이러스의 Flowers, 독특한 음악성을 뽐내는 아티스트 배드버니의 Tití Me Preguntó 등 수많은 리스너들의 사랑을 받아온 노래 총 40곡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세계 최강의 걸그룹 블랙핑크 역시 이번에도 당당히 저스트댄스의 사운드 트랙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중독적인 훅으로 2020년 여름을 강타했던 노래 How You Like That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저스트댄스의 사운드 트랙은 이후로도 차츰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스트댄스 2024 에디션은 다가오는 10월 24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어쌔신 크리드만 근본으로 돌아간 게 아닙니다. 유비소프트가 자랑하는 어드벤처 게임의 근본, 페르시아의 왕자도 시리즈의 가장 원형적인 형태로 돌아갔으니까요. 바로 액션 어드벤처 플랫포머 장르로 복귀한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입니다. 아마 페르시아의 왕자 시리즈가 생소하게 느껴지는 게이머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사실 페르시아의 왕자는 아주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유서 깊은 게임 시리즈이기도 한데요. 1989년 첫 작품을 발매한 이래 페르시아의 왕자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플랫포머 장르를 상징하는 조상님격의 게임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2023년 플랫포머 장르를 다시금 채택한 페르시아의 왕자는 훨씬 더 빠르고 발전된 그래픽으로 게이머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예정입니다. 페르시아 신화를 배경으로 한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은 여러분을 수수께끼로 가득한 카프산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여러분은 시간의 힘과 전투기술, 플랫폼 스킬을 활용해 타락한 시간의 적들과 신화 속 괴물들을 물리쳐야 하죠. 페르시아의 왕자, 잃어버린 왕관은 오는 2024년 1월 18일 발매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디비전 시리즈 신작 소식입니다. 유비소프트는 더 디비전의 모바일 버전 더 디비전 리서전스의 출시를 일찍이 예고한 바 있는데요. 이번 유비소프트 포워드 행사에서는 더 디비전 리서전스의 새로운 CGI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Triple A급 모바일 게임 더 디비전 리서전스는 2023년 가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유비소프트의 또 다른 야심작 엑스디파이언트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지난 4월 closed beta test를 진행했던 엑스디파이언트는 예상을 뛰어넘는 게이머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인해 긴급히 서버 환경을 개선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100만 명이 넘는 게이머들이 엑스디파이언트 베타 테스트에 참여했는데요. 테스트에 참여한 게이머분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남겨주셨습니다. 호쾌한 run and gun 스타일의 FPS 슈팅 게임 엑스디파이언트는 리베르타드, 에셜론, 고스트, 클리너 등 유비소프트 게임에 등장했던 다양한 세력들이 playable 캐릭터로 등장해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지난 4월 closed beta에 참여해주신 게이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 나올 엑스디파이언트 소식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상 open world 게임 스컬앤본즈의 closed beta 일정을 공개합니다. 스컬앤본즈게임닷컴에서 등록을 마치시면 오는 8월 25일부터 28일까지 closed beta 체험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해적의 삶을 찾아 스컬앤본즈의 세계로 떠나보시죠. 아름다운 하와이 군도에서 우렁찬 엔진음이 울려 퍼지는군요. 바로 더 크루 시리즈의 새로운 최신작 더 크루 모터페스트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스포츠 open world로도 유명한 더 크루 시리즈가 이번엔 하와이로 그 무대를 옮겨왔다고 하네요. Open world 레이싱 게임 더 크루 모터페스트에서 분노의 질주를 감행할 준비 다들 마치셨나요? 더 크루 모터페스트는 9월 14일에 출시됩니다. 빠르게 살펴본 2023 유비소프트 포워드의 라인업 어떠셨습니까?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아무래도 근본으로 돌아간 어쌔신크리드 미라지, 1인칭 open world로 만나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 그리고 스타워즈 최초 open world 게임으로 출시될 스타워즈 아웃로가 가장 많은 기대를 받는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물론 스컬앤본즈, 엑스디파이언트, 더 크루 모터페스트를 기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빠르면 올해 가을, 늦어도 내년이면 이 신작들을 전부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비소프트를 사랑하시는 여러분께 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며 오늘의 유비클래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